아이패드 프로는 단순한 태블릿은 아니죠. 백만 원 넘는 태블릿으로 웬만한 노트북보다 비싸고 애플펜슬, 매직키보드까지 사면 맥북 에어보다 가격이 올라갑니다. 고가의 제품인 만큼 사이즈 선택에서 고민이 정말 많이 되는데요. 일단 십일 인치를 샀다가 작은데 십삼 인치 살걸이라고 후회하거나 십삼 인치를 샀다가 너무 무겁거나 커서 십일 인치로 바꾸시는 분들은 대부분 사용 용도에 맞게 구매를 하지 않아서 그런데요. 딱 이 인치 차이지만 두 제품은 사용성이 꽤 다릅니다. 십일 인치가 세계 최고 프리미엄 태블릿이라면 십삼 인치는 태블릿 플러스 랩탑 역할을 수행하는 멀티미디어 기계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십삼 인치 아이패드와 매직키보드를 같이 하면 무게가 약 일 점 이 킬로그램로 케이스까지 하면 사실상 맥북 에어 십삼 인치만큼 무거워지는데요. 그만큼 성능도 좋고 사시는 분들도 단순히 콘텐츠 소비나 공부를 넘어서 작업용으로 쓰는 멀티 기계를 기대하시는 거죠. 반면 십일 인치의 경우 굉장히 컴팩트한데요. 십일 인치도 매직키보드를 사셔서 랩탑처럼 사용하실 수 있지만 솔직히 비추천드립니다. 일단 키보드 자체가 십일 인치라서 작고요. 효율도 많이 떨어지죠. 십일 인치의 경우 세계 최고 울트라 레티나 엑스디알 텐덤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콘텐츠 소비와 함께 애플 펜슬로 디자인 작업 혹은 극강의 스터디 도구로 사용하시는 게 딱이죠. 가장 가성비 좋은 아이패드 프로 m4 구매는 현 시점에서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 플러스 애플펜슬 조합인 것 같습니다. 마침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 m4 최저가 핫딜이 있어 소개드립니다. 아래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에서 아이패드 프로 m4 십일 인치를 십삼 퍼센트 할인하여 출고가 백오십구만 원 제품을 백삼십팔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모쪼록 나들이기 가기 좋은 봄에 아이패드 프로 구매하셔서 카페에서 기분 좋게 여기저기 가지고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영상도 보면서 여유롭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만 싸게 사지 말고 같이 알자. 이상 우리만하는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